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여러 투자 관련 대화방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모은 건데요. 아주 흥미롭습니다. 거시경제부터 뭐 기술, 부동산, 또 암호화폐까지 정말 다양한 주제가 막 쏟아지고 있더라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 정보들 속에서 아, 이거 정말 중요하겠다, 혹은 이건 좀 생각해 볼 만하다 싶은 그런 신호들을 좀 같이 찾아보고 그 의미를 짚어보는 게 목표입니다. 우선 자료를 쭉 보니까요. 시장의 불확실성, 이런 우려가 상당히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유럽 증시가 좀 하락했다거나 아니면 코스피 선물 변동성 이런 배경에 관세 불안 얘기가 꼭 나와요. 특히 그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관련 발언, 8월 1일 얘기도 나오면서 좀 긴장하는 분위기 이런 게 보이고요. 아, 그리고 1913년에 1달러였던 게 2020년에는 고작 4센트 가치밖에 안 된다는 데이터. 이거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장기적으로 얼마나 무서운지 확 와닿네요.
네, 그 관세 문제는 뭐 단기적으로 시장을 흔들 수 있는 요인이긴 하죠. 근데 사실 시장 참여자들도 좀 지친 것 같기도 하고요. 오히려 저는 그 인플레이션 데이터, 장기적으로 구매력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는 위험, 이게 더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이런 좀 거시적인 불안감이 있으니까 암호화폐 시장 참여자들이 요즘 지루하다 이렇게 느끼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해요. 방향성을 좀 탐색하는 구간 같고요. 근데 이게 역설적으로 보면 아, 장기적인 관점이 중요하구나. 위험 관리를 해야 하는구나. 이걸 더 생각하게 만들죠. 특히 예전에 그 테라 사태 때 기억하시죠? 프로젝트 리더십이라든지 소통 방식 이런 게 시장 신뢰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단기적인 거에 흔들리기보다는 좀 큰 그림을 봐야 할 때가 아닌가 싶어요.
이랑 또 현실적인 고민이 같이 보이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젠스파크나 플로윗 같은 서비스들 있잖아요. 각각 뭐 AI 기반 리서치나 작업 자동화 이런 걸 돕는다고 하는데 후기가 꽤 활발해요. 팩트 체크할 때 좋다, 뭐 간단한 웹사이트 만들 때 쓸만하다 이런 긍정적인 평가도 많고 심지어는 구글 같은 기존 서비스를 좀 대체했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까지도 보이고요.
그렇죠. AI 도구들 잠재력은 분명히 크죠. 근데 자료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유료 모델은 성능이 좀 제한적이거나 아니면 비용 자체가 좀 부담스럽거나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아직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건 이 도구들을 가지고 내 생산성을 어떻게 진짜 올릴 거냐, 여기에 어떻게 연결시킬 거냐, 이 점인 것 같아요. 이건 뭐 기술 분야를 보는 당신의 관점에도 좀 시사하는 바가 있을 겁니다.
그냥 와, 신기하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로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이걸 좀 냉정하게 봐야죠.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쪽에서는 육군이 3D 프린팅으로 K드론을 만든다 이런 소식도 있었잖아요. 기술 자립 이런 기대감도 있는데 동시에 아, 근데 핵심 부품은 또 너무 중국에 의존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가 다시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술 개발 자체보다도 안정적으로 부품을 확보하는 거 이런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적인 과제가 진짜 중요하구나 싶었어요.
정확해요. 그 K드론 사례는 방금 얘기한 AI 도구 활용하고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를 보여주는 거죠. 기술 자체가 얼마나 혁신적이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게 지정학적인 리스크라든지 공급망 안정성 같은 게 핵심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뭐 방위산업처럼 국가 안보랑 직결된 분야는 더더욱 그렇겠죠. 특정 국가에 너무 의존하면 그게 바로 잠재적인 리스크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뭐 기술 분야 투자할 때도 그 기업이 공급망 관리를 얼마나 잘하고 있나 이런 것까지 좀 꼼꼼히 봐야 한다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관련해서는요, 그 TON 코인이라고 있잖아요. 텔레그램 관련 프로젝트 코인인데 이걸 예치, 그러니까 staking하면 UAE 골든 비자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소식도 좀 눈에 띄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가 그냥 투자 자산만이 아니라 현실 세계랑 점점 접점을 만들어가는 모습 같기도 하고요.
아, 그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그런 사례들이 이제 암호화폐가 조금씩 제도권이나 실물 경제랑 연결되려고 하는 시도 중 하나로 볼 수 있거든요. 물론 아직은 뭐 굉장히 초기 단계고 좀 제한적인 사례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기술의 약속이 현실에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어떤 신호탄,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다만 이런 어떤 실질적인 사용 사례가 늘어나는 거라는 별개로 시장 전반은 여전히 좀 지루하다는 분위기 속에서 투자 심리를 어떻게 관리할 거냐, 이게 여전히 중요한 과제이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변화 얘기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에 따른 시장 반응, 또 개인들의 반응. 특히 정부가 사업자 대출 전수조사하겠다. 이 소식은 파장이 좀 커 보이더라고요. 편법 대출 막겠다는 취지는 알겠는데 또 자영업자분들은 자금줄 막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만만치 않고요. 뭐 주택청약 통장 이거 계속 가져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런 고민처럼 정책 하나하나가 개인의 선택에 바로바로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부동산이나 대출 정책은 뭐 늘 민감할 수밖에 없죠. 규제를 강화하면 투명성은 높아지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유동성이 좀 위축될 수도 있고 또 진짜 필요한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정책의 원래 의도랑 이게 시장에 실제로 미치는 영향 사이에 좀 간극이 없는지 잘 봐야 합니다. 한편으로는 또 일본 제철이 비용 확 줄이고 가격 올려서 부활했다. 이런 사례도 있었고 아니면 VC나 PE 업계, 그러니까 벤처 캐피털이나 사모펀드 쪽에서 기술 전문 인력 수요가 엄청 늘고 있다. 이런 소식도 있었죠.
이건 좀 더 거시적인 산업구조 변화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특히 그 VC PE 업계에서 기술 인력 찾는다는 건 아까 K드론 얘기할 때 나왔던 하드웨어 과제랑은 좀 대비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혁신을 이끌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결국 사람, 인재 확보 경쟁이 치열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 아닌가 싶네요. 아, 그리고 포괄임금제 금지 추진. 이것도요. 실제로 일한 만큼 임금 주자 이 논의 때문에 스타트업들이 또 고민이 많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이것도 노동 환경이 변화하는 큰 흐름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런 구조적인 변화들, 이게 결국 당신의 커리어를 어떻게 가져갈지 혹은 어디에 투자할지 결정할 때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될 수밖에 없어요. 기술 혁신이라든지 지정학적 변화, 또 노동 환경의 재편 같은 이런 큰 흐름 속에서 개별 기업이나 산업이 어떻게 적응하고 또 기회를 찾아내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을 쭉 짚어보니까요. 결국 뭐 거시경제부터 아주 미시적인 개인의 고민까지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구나. 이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정말 흩어져 있는 점들을 잘 연결해서 큰 그림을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보는 정말 넘쳐나는데 그 속에서 의미 있는 통찰은 결국 스스로 만들어내야 하는 거니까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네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처럼 정말 수많은 정보 조각들이 매일 당신에게 쏟아질 텐데요. 그 속에서 당신만의 의미 있는 연결고리, 이걸 어떻게 찾아내실 건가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